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찬양드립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찬송가 백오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드리니 찬송가 오백사십 장 연이어서 드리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험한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리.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일일구 대작전을 통해 내적인 성품의 열매와 영적 생활 훈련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비대면 상황 속에서 서로 돌아보며 기도하고 또 말씀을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남미를 위해서 기도할 때 페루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엄격한 방역 조치가 이루어지고 잘 지켜져서 그 땅을 안정시켜 달라고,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또 서로 인내하고 이 시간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각 대양마다 출몰하고 있는 그런 해적들이 있습니다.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 이 모든 악한 도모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위하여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두향교회가 일일구 대작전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말씀의 훈련, 기도의 훈련, 언어의 훈련, 생활의 훈련, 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매 새벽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한 육신을 깨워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하면서 일들을 시작하고 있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부터 우리 모두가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일구 대작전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비대면 상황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소통하게 도와주시며 또 에스엔에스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화와 문자로 서로 연락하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 남미 땅을 아버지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사 페루를 기억해 주시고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엄격한 방역 조치를 시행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국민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불편하다 할지라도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어려운 시간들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두가 이 어려움 가운데 서로를 인정해주고 아름답게 성숙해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각 대양마다 발생하고 있는 해적들이 있습니다. 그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 생명의 위험을 받고 있고 아버지 하나님, 이 악한 모든 것들이 사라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아버지 하나님이 오대양 육대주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어렵고 힘든 순간순간이지만 하나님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일이구 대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시간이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우리가 출발하고 있사오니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비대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서로 교통할 때 함께 해주시고 사랑의 공동체, 또 소망과 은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페루를 기억해 주시고 코로나십구 상황 잘 견디기를 위하여 아버지 애쓰는 정부와 모든 국민들을 기억해 주시고 확산이 되지 않게 하시고 잘 이겨낼 수 있는 극복의 계기, 일들을 통해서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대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해적들, 이 모든 세력들이 그 악한 도모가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공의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땅 모든 지역에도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가오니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축복의 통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일구 대작전 우리 제구 일째인데요. 창세기 이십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순종이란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 절 오 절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삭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삭에게 주고 있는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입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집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으로서 그냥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순종함을 통하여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씨라고 한다면 그 열매는 바로 순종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이하에 보면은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명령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브라함이 아멘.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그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떠나왔던 길이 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었죠. 갈대아 우르, 그곳은 그동안 잘 살아왔던 곳입니다. 오래 대대로 살아왔던 곳이죠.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안락하고 그동안 누려왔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발걸음을 옮겼던 것이죠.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십이 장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라, 그런 명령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많은 번뇌와 고민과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명령을 받았을 때 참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는 나귀에게 안장에 짐을 싣고 사랑하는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순종을 또 독자 이삭이 그대로 본받고 있음을 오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받았지만 그 아브라함이 받은 약속을 또 누가 받고 있냐? 이삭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 말씀을 또 꽉 붙들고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 짧, 짧게 나왔기 때문에 일 절부터 삼 절에는 없지만은 일 절부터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아멘. 그 다음에 사 절 오 절이 나오는 거거든요. 흉년이 그랄 땅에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과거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흉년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갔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냥 그 땅에 머물러 있으라. 그랄 땅에. 그래서 이삭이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 땅에 머뭅니다. 물론 그 땅에 머물면서 또 실수도 합니다. 전에 아브라함이 실수했었습니다. 어떤 실수를 했습니까? 자기 부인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죠. 물론 뭐 사촌지간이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따져보면은 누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사실 아내였죠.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해를 당할까봐 아내라고 속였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으로 아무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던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그 일이 또 여기서 발생합니다. 그랄에서 말이죠. 거기서 이 이삭이 자신의 아내를 또 누이라고 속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 철저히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에 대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약속을 하고서도 환경과 상황이 안 되면 여러 가지 핑계를 두며 번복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신실하게 지켜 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삭이 그랄 땅에 거주하면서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창대해지는 축복을 받습니다. 거부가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전에 팠다가 덮었던 그 우물들을 다시 파게 되는 회복의 역사가 그 이삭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또 우리의 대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이삭에게 그대로 흘러가고 이삭이 그것을 또 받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삭, 야곱 그 이후로 흘러가면서 열두 지파 이스라엘, 지금은 영적인 이스라엘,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태어나게 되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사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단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받은 바 은혜가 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자원함으로 성실하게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던 아브라함처럼 너도 그렇게 하면 이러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복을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얼마나 아름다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지 모릅니다. 이 복을 잘 보면은요, 자손이 많아지는 거죠. 또 땅이 복을 받죠. 그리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아브라함이 그렇게 순종했던 것을 이삭이 또한 받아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시대가 참 쉽지 않고 어려운데 변화무쌍한 그 다음 세대는 어떨까? 우리 다음 세대는 얼마나 더 힘들고 어려울까? 캄캄하고 암울하고 어떻게 변화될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는 시대에 우리 자녀들이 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소망과 기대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갈 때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통로로 세워진다는 거죠. 놀라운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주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던 그 삶, 그 삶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거죠. 그 자녀들이 그 복을 또 받고 그 자녀들이 또 그 자녀들에게 복을 흘러보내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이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했던 것을 그 자녀들이 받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아, 이 일밖에 없단다. 네가 십자가를 져야 할 것 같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말씀을 들으셨을 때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아멘. 제가 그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늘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는 일일구 대작전을 왜 진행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하여 우리의 모난 성품들을 다듬어가면서 주님을 더 닮아가기 위하여 이 훈련, 이 작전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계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꼭 붙잡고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더라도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이 저에게 복이 됨을 믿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철저히 순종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순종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오늘도 순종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